선을 개통하겠습니다. 뒤로 갈게요, 뒤로.
잠깐 공사 중 약간 있을게요, 여기.
아, 에롱 둘인데?
무서워요.
아, 씨바!
아, 그냥
개 아픈데?
아,
들어가지 왜? 니 때문에 다 맞았잖아, 수류탄.
아, 피 삼십오 남았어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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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 사십사.
피 삼십오야.
아, 괜찮아.
아, 들어갔으면 안 맞았는데, 임마.
일단 인사 한 방이야. 왜 이렇게 잘하지, 나? 미치겠네. 이 라운드, 이 라운드는 뭐다?
바이.
한 번 더 개통할게요.
아!
실화야.
아, 그거 움직여야지.
아, 씨부레.
뭐하나?
돌격해, 도건이. 뭐, 뭐 하나?
무슨 플래시나, 이건?
뭐, 지가 먼저, 지가 맞나?
<laughs>
나는 사운드, 사운드를 들었어요. 총알이 날라오는 걸 들었단 말이다. 아, 아!
그냥 롱에 한 마리 생각해 못 살았는데.
야, 막지마!
나도 막혔어, 임마.
콩진호야? 콩너.
우와!
아, 죽나?
쟤 짱이다.
어?
야, 쟤 에임 미쳤어.
아, 나 믿어, 얘들아?
아니?
와, 개오바.
아, 개오버야, 쟤.
니 뭐해? 서로 맞아, 폭, 야, 폭, 폭 조심, 폭 조심.
어, 뭐야? 야, 좀 약간 위험해. 쟤 엠피포를 이렇게 잘 쏘나? 민아!
김이나?
그, 재촉하지 마라.
뭐야?
안 그래도 손 떨리는데.
<laughs> 손 떨린데. 만들었어. Baby, you are my trouble.
야, 이게 들려?
응, 들려.
You make me bounce.
미드 하나. 오퍼.
음.
너 있나?
뭐라 한?
죽지 마라.
씨티, 씨티, 마이너스 구십구, 씨발, 마이너스 구십구.
씨티하고 김민이 카에 있어. Let's get it. 달려.
마이너스 구십구 다운.
나 있다.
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.
쟤 개잘 쏜다니까, 쟤.
도장 깨기야?
Surprise, motherfucker.
<laughs>
죽겠네.
안 죽어.
온다.
아, 시간 돈 못 받았죠?
아, 목이 아프네 좀.
니 또, 또, 니 또 시간 다 쓸 거지?
나 달릴 거야. 나 달릴 거야.
오는 데지?
달리 잠깐만, 우리 패배 보상이 얼마지?
아, 알아.
천구백 원.
아! 김어띠. 아! 김어?
많이 안 따랐었는데.
아?
제가 십 캐리하고 있어, 근데.
어, 그건 그래.
나도, 나 우리 팀도 내가 시키라고 있자 지금.
십은 아닌데.
그거임.
그게 개씹은 아니야.
빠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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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뿜 뿜 빠밤 빙빙빙빙 빠밤 도두구닥 두구두구닥 두닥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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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닥.
중패스였는데.
아, 신이시여, 나에게 왜 이런 일을.
저럴 줄 알아?
야, 보고 있어, 미친. 건이야? 건이야? 어딜 들어와?
어?
어?
어, 오빠 하나 날아다닌다. 꽂혔다, 벽에.
나이스.
이 이때 B로 가는 거지.
총, 총구가 벽에 꽂혔네?
Last last A site A site A site last A site A site.
가지마, 임마, 가지마.
뭐야, 하지마. 왜 그래 진짜. 어!
어?
나이스.
하성이 걸로 말해.
하세 간종, 도건이 간종이야?
나이스.
나이스. 그만 봐, 이제 그만 봐. 니 치- 뭔가 위험해. 뭔가 안 좋아.
어?
오씨.
어, 도관이 따라 더.
씨티 하나 더?
와, 빼 빼 빼 빼 빼.
어?
왜 폭은 뭐야? 이 폭은 뭐야 또? 굿.
야, 하성이 왜 저거야?
굿 할아버지.
그 하성이 지금 디코 음소거인데?
그러네.
간종이야? 뭐 하고 있나봐. 설마?
네?
와우, 쉣! 역시 남자.
야, 허원아, 잠깐만 기다려. 기다려, 기다려. 들어가지 마, 들어가지 마. 나 들어가지 말랬지, 내가.
아씨, 아. 아, shift 누르다가, 아, shift tab을 눌러버렸어.
몰라. 안 정해졌다고.
상욱이가 아는 게 없긴 하지.
나이스.
야, 롱셋, 롱셋, 롱셋.
영원아, 너 걔 마크 해야 된다.
상욱이!
어? 야, 일로 가면 안 돼, 호원아. 아, 하성아.
이엠피 하고, 이엠피, 이엠피.
잠깐만, 나 지금 여기로 못 가. 됐어,
나이스!
주 표정이 참 궁금해. 날 보는.